아, 아, 잘 들리세요? 안녕하세요. 요리요정 이팀장입니다. 이렇게 시작하면 되는 거죠. 안녕하세요. 전국에 있는 주부님들. 한 이 주 있으면 추석이에요. 추석 때 저도 물론 걱정이 많습니다. 왜냐하면 저도 집에서 나물을 무치고 야, 고기 양념을 하고 전을 부치고 하는 입장이에요. 저도 아직 장가를 못 갔기 때문에. 그렇다고 우리 엄마 혼자 신길 순 없잖아요. 그리고 내가 해야지. 어떻게 또, 그리고 또 내가 오죽 잘하겠어요? 또 세상 잘하니까. 이제 추석 때 아, 항상 이제 시어머니 밑에서 아, 얘들아 그래 왔니? 그러면은 네 어머니 왔습니다. 그러면 그래 저거부터 씻어라, 음, 닦아라, 꺼내라 이러면은 네, 네 하잖아요. 그러면 아, 시어머니 시키는 대로 하면서 시어머니가 이제 나물을 무치시거나 뭘 볶으시거나 전을 부치시거나 하시잖아요. 근데 시어머니 분들 입맛이 며느리 입맛에 잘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. 있고 또 어머니들이 나이가 드시면서 좀 간이 짜지는 경우도 있고, 그러면 또 시어, 그 며느리 입장에서는 아, 우리 어머니가 요즘 또 왜 이러시지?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? 아, 내가 뭔가 잘할 수 있으면 우리 어머니께 인정도 받고 조상님들께 맛있는 음식도 올릴 수 있는 그런 훈훈한 추석을 만들고 싶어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아, 나 너무 흥분해. 제가 오늘 영상을 두 편을 찍을 거예요. 두 편을 찍어서 일주일 동안 두 개를 올릴 건데, 한 개는 고사리 볶음이에요. 고사리 볶음은 뭐냐면 어, 고사리를 샀어요. 사가지고 열심히 불리고 삶아요. 아 그래 에미야 거기 있는 국간장을 넣어라 하면은 넣었어요. 그럼 맛이 밍밍해. 어머니 이거 맛이 이래요 이러면 아 그래 찬장위를 열어보렴. 다시다 맛소금이 있단다. 그거를 이용하면 맛있게 할 수 있어. 아 어머니 요즘 누가 조미료를 쓰나요? 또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러면 또 어머니는 아 네가 이제 드디어 나한테 대들기 시작했구나. 그럼 네가 다 해라 라는 경우까지 오죠. 이거 아, 백 퍼센트 이런 건 아니에요. 사랑과 전쟁을 찍자는 건 아니니까. 아 일단 그렇게 하는데, 그래서 제가 그 해결책으로 요 요리요정 볶음조림 소스 나온 거 아시죠? 뭐 내가 뭐 한 석 달 전부터 자주 썼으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 오늘 이 요리요정 볶음조림 소스로 고사리 나물을 볶을 거예요. 아 그걸로 볶으면 맛있나요? 볶음조림 소스인데 고사리 볶음은 당연히 맛있지 않을까요? 고사리 볶음에 특화되어 있는 소스라고 말할 정도로 지금 칭찬이 자자합니다.